Me and I'm not wasting all my time living 9 to 5 and we're alright. That's not my life. That's not my life. Say I'm doing fine when I'm not fine. Happens all the time. That's not my life. That's not my life.
가방도 먹는데 나 이렇게 먹는 거. 오늘은 이렇게 입었고 부츠랑 all black 패션으로 입었어요. 그럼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맛있어?
아, 너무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자기 가지 좋아해?
나 가지 좋아해. 근데 가지 솔직히 구우면 맛 거의 안 나.
응?
구우면 맛이 거의 안 나.
그건 맞아. 나 가지덮밥 먹어봤는데 거의 무맛이었어.
음, 맞아. 같이 먹어야겠다. 어때?
맛있어.
맛있어?
응. 다 먹었지롱.
이거 타고 왔지?
이거 뭐야, 근데?
자기 하관이 진짜 예뻐.
카메라 다 있다가
쿠키 여기 봐봐.
다.
엄마한테 뽀뽀했잖아.
응.
왜?
네가 있으니까 신경 쓰인다.
<laughs> 뭐가 신경 쓰여?
그러니까. 쿠키야, 일로 와. 요즘 그래도 누가 있으면 없어도 좀 눈치 보다. 쿠키야, 일로 와봐. 예민하다.
엄마 저거 봐, 털.
안타깝다. 진짜 지금 털이 막 할 때마다 이만큼 나오고.
쿠키 어디 갔어? 이게 스크래처야.
<laughs> 좀 시가르 코스가 있 놀아줘야지.
또잉?
쿠키야.
보여? 야? 야, 보였냐?
뭐야? 이거 맛있지 않아?
맛있다.
나 자기 기다릴 때 혼자 여기 왔었잖아.
응.
그때 먹었는데 맛있더라고.
이거 원래 이 맛 아니잖아.
어떤 맛이야? 약간 짭짤한 맛 아니야?
근데 나 진짜 예쁘게 나와.
반면에 초라한 와인, 화려한 예니.
진짜 맛있어.
근데 진짜 맛있더라.
오케이, 잘했다.
하두리.
뭐라고?
하두리.
하두리? 이상민 셀카 아니야? 안녕 여러분. 오랜만에 미니 하울을 또 준비를 했어요. 제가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들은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서 해외 직구로 쇼핑한 제품들이거든요. 아무래도 직구로 쇼핑하게 되면 국내에 없는 디자인들도 많고 또 같은 디자인이더라도 가격이 훨씬 저렴하니까 이렇게 계속 소개를 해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쇼핑들이 다 너무 성공적이어서 얼른 하나하나 소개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로는 이런 스트라이프 카라티를 주문을 해봤어요. 이 제품은 가격이 우리나라 돈으로 한 5,000원 정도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너무 저렴하잖아요. 그래서 바로 장바구니에 담은 기억이 나요. 딱 입어보니까 일단 핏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이게 홈페이지로 봤을 때 모델 핏이 너무 예뻐서 주문을 해봤는데 역시나 핏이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완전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게 단추가 없는 오픈 카라티인데 그래서 답답해 보이지도 않고 특히 이 소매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되게 짧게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날씬해 보이고 좀 여리여리해 보이는 핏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랑 같이 매치한 또 스커트가 있는데 짠! 이 제품입니다. 굉장히 빈티지한 색감의 Y2K 스커트인데 일단 디자인이 되게 특이하잖아요. 국내에서는 뭔가 찾아보기 힘든 디자인인 것 같아서 바로 장바구니에 넣고, 또 이 제품은 보시면은 low-rise 디자인이어서 미디가 되게 짧아요. 대신에 안에 이렇게 바지가 또 내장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특히 이 큼지막한 <laughs> 이 벨트가 포인트가 되는 제품인 것 같아서 더 유니크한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시폰 블라우스. 또 블라우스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이 제품은 되게 러블리하고 좀 청순한 느낌이 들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제품이에요. 특히 소재가 되게 특이한데 이렇게 시폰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름에도 답답하지 않게 가볍게 입기 좋은 블라우스인 것 같고, 그리고 디자인도 흔하지도 않고 저한테는 부담스럽지도 않아서 데일리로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제품이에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었던 그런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짠! 이런 화사한 원피스를 또 주문을 해봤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스퀘어 넥을 진짜 너무 좋아해서 <laughs> 이 제품도 스퀘어 넥 디자인이에요. 가슴 밑단부터 랄라하게 퍼지는 그런 귀여운 드레스예요. 되게 놀랬던 게 가격에 비해서 소재가 엄청 탄탄하게 나왔더라고요. 일반적인 면 소재가 아니라 뭔가 바닷가나 여행 갈 때 이렇게 탁 입어주면 되게 화사해 보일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 제품을 주문을 해봤는데 제가 주문한 이 알리익스프레스에서는 배대지도 없고 또 네이버페이, 카카오페이도 지원이 되는 곳이라서 주문하기가 되게 간편하더라고요. 그리고 배송도 아무리 늦어도 2주 안에는 배송이 되기 때문에 인기 많은 국내 쇼핑몰이랑도 배송이 별 차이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또 여름이고 하니까 직구로 더 저렴하고 다양한 옷들을 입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해외 직구로 주문한 제품들 외에도 간단하게 또 소개를 드려볼게요. 짠! 이렇게 하트가 큐빅으로 쫑쫑쫑쫑쫑 박혀있는 디자인의 트레이닝 팬츠를 사왔어요. 제가 스우파도 되게 좋아했었고 이번에 그 뚝딱이의 역습 그 프로그램도 엄청 재밌게 봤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보다 보니까 저도 뭔가 이런 조거 팬츠를 <laughs> 또 장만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뒤져보다가 좀 제 스타일인 제품을 발견을 해서 주문을 해봤습니다. 6만 원 정도였던 것 같은데 여름에 입기에는 조금 소재가 두꺼운 것 같기는 해요. 그렇지만 저는 잘 입어보겠습니다. 히히히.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거 제가 작년부터 이 헌터 레인부츠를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단 말이에요. 가격이 일단 좀 비싸니까 제가 잘 신고 다닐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인터넷에서 좀 저렴한 레인부츠를 사서 여름에 되게 잘 신고 다녔어요. 이번에는 조금 더 <laughs> 제대로 된 레인부츠를 장만해보자 해서 주문하게 된 제품이거든요. 따라란. 휴! 저는 투어 제품으로 주문을 했는데 보니까 이 투어 제품이 여행용으로 나온 제품이어서 가죽이 훨씬 더 부드럽고 여행용 가방까지 딸려오더라고요. 핏도 조금씩 다른 것 같았어요. 제가 블로그 후기들을 몇 개 참고해서 주문을 했는데 어쨌든 저의 소비 기록이었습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핑크 바지를 입었어요. 허리가 너무 커서 이렇게 벨트도 해주고 짠! 이렇게 반지도 꼈어요. 가방은 얘를 들어줄 건데 오늘은 이거 끌로에 향수를 뿌려줄 거예요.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가 평소에는 잘 안 입는 이런 일자 핏이에요. 저는 그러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기 언제?
그래서
그래서 미백 물어봤는데 교정한 지 1년 안에는 일단 하는 게 너무 안 좋대 혀랑.
아 진짜?
진짜 너무 근데 입이 확실히 들어가.
어 진짜? 이가 딱 느껴져?
내가 맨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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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본단 말이야.
잘라줄게.
기다려봐.
여러분, 저희 야외로 이동했어요. 내 폰이야? 근데 내 폰 용량 별로 없을 텐데.
잠시만, 초점, 아, 됐, 아, 터치야, 이거 초점? 어떻게 확대하는 건데?
그거 오른쪽을.
아, 이거?
그걸 오른쪽으로 웅 하면.
아, 오케이. 이쪽이 그림자 안 진다.
아니, 너무 귀여워.
니 귀엽다.
짠! 이거 이번에 새로 산 향수인데 오늘 한번 뿌려보려고요. 준비 끝! 짠, 여러분. 저는 이렇게 부츠도 신고 나가려고 합니다. 짠! 이렇게 가방도 갈색으로 매줬고 이 부츠도 안에 보면은 갈색으로 배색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잘 보이지가 않네. 아무튼 이렇게 입고 나갑니다.
일요일은 신나는 일요일이 돼야 합니다.
여러분, 저의 새 네일이에요.
게으름 피우다 늦은 점심 먹어요.
저는 봉고데기가 더 잔머리 할 때 I've been crying over you.
내가 진짜
You know it's not the same as every day. I don't wanna talk about the way that it was.
같아.
여러분, 프렌치 토스트 시켰어요. 너무 예뻐.
이건 자두인가? 이건 어떻게 먹으면 나 이렇게 먹은 거 하나도 없어. 먹은 적.
덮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엄마는 금 달라는 얘기를 못 하는 게
여러분, 쪽갈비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오쪽이랑 오쪽이랑.
안녕 여러분. 저는 오늘 서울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지금 대충 모자 눌러 쓰고 옷도 편하게 입었어요. 그러면 잘 다녀오겠습니다. 안녕.
들어본다 자기. 그거 한다고 막 충전 안 된다.
아이가. 이거? 경험 있는 네가 해봐라. 어떤 게 좀 하면 잘 나온다는 거지. 카드.
괜찮네.
응.
저는 여러분 쉑쉑버거 먹으러 왔어요. 이제 이거 먹고 집 나머지 다 둘러보고 집에 갈 겁니다. 와우.
그래.
이 먹어? 아이스크림이에요? 얘는 뭐야? 초코?
맞아.
커피, 쿠키.
쿠키.
쿠키? 쿠키? 10,000보 넘게 걸었어.
4667보 그렇다.
와.